여야가 인천공항 지분을 매각하려는 정부의 방침에 대해 일제히 반대한다는 뜻을 분명히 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조근호 기자입니다.
정부의 인천공항 매각 강행 방침에 대해 새누리당에서는 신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진영 정책위 의장은 인천공항 매각에 대해 공식 논의는 없었지만 신중해야 한다며 사실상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민주통합당은 어떤 경우에도 인천공항 매각에 반대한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들이 사대강 홍보만 하고 있는데
이해찬 대표는 인천공항에 가격이 십조 원이 넘는 오백만 평 이상의 유보지가 있다며 무리한 매각 시도의 배후에는 이권이 개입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금년 하반기에 대형 공격 헬기 사업도 이미 국민이 반대하고 국회가 여야 합의로 반대한
박지원 원내대표는 임기를 육 개월 남긴 정부가 매각을 시도하고 있다며 모든 계획을 다음 정부에 넘기라고 촉구했습니다.
국회가 개원되지 않았지만은 이명박 정부는 팔아먹을 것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털라는 비리는 털지 않고 국가 재산만 털어먹고 가겠다는 것입니다.
있다가 농심이 분노하자 이렇게 이제 가뭄 대책 예비 대통령과 같은 것들을 통해서 적극적 예산 인천공항 공항 매각 때문에.
강기정 최고위원도 인천공항 매각은 십팔 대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이미 폐기된 사안이라며 더 이상 매각 운운하지 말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기획재정부는 어제 공공기관 선진화 계획이라며 인천공항 지분을 매각하기로 정하고 관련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CBS 뉴스 조근호입니다.